잠깐만, 근데 우리 제로베이스원 어디 갔어요?
제로베이스 원
잠깐만, 동현당 저 뒤에 지금 실루엣이 뭔가 좀 웅성웅성.
너무 많아, 너무 많은데.
잠깐만. 자, 오늘의 여러분과 대결을 펼칠 주인공.
주인공.
제로베이스원 to the one. Come on. 자, 입장합니다. 제로베이스원이 멤버 전원이 입장합니다. 김규빈, 석매튜, 리키, 김지웅, 박건우, 한유진, 김태리, 장하오, 성한빈까지 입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완전체로 먼저 인사 먼저 올릴까요?
네.
놀토 가족 여러분께 인사해 주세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디원 be the one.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입니다.
아, 제로베이스원.
제로베이스원.
야, 이 육 일차입니다. 데뷔 육 일차예요. 그래서 신곡이 나왔다고 얘기해요. 예, 쇼케이스를 한번 여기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영광이다.
자, 출발합니다.
엄청난 경쟁력을 뚫고
일, 이구라서.
자, 가요계의 지각 변동을 일으킵니다. 제로베이스원 음악 주세요.
오. Let's go.
와.
Let's go. 안 음악인데? 와.
오.
와. 칼군다, 칼군무.
어허.
와.
어, 노래 좋은데?
와.
어, 좋다.
됐어.
좋다.
성공이야. 성공할 것 같아. 됐어.
뭘 형이 성공이야.
대단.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야, 멋지다.
멋지다, 멋져.
다 같이 하니까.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멤버 전원 자리로 모십니다.
감사합니다. 멋지다.
아, 아, 제로베이스원이 함께 합니다. 어, 이렇게 단체 또 새로운 멤버들도 왔으니까 잠깐 인사 한번 드릴까요? 네. 자, 규빈이부터 한번 인사해 주세요.
네. 어디 어디 보나요?
어, 네, 어디?
아, 안녕하세요. 예능의 삼 점 슛을 날리러 온 제로베이스원 김규빈입니다.
삼 점 슛.
귀여워. 예, 예. 예능의 삼 점 슛을 날리겠다.
삼 점 슛을 이렇게 쏘시네.
리키 한번 인사드려볼까요, 리키? 오.
어? 빵빵빵 빵빵빵. 어? 에프비아이 open the door. 안녕하세요. 에프비아이 리, 안녕하세요. 에프비아이 리키입니다.
뻥뻥뻥 뻥뻥뻥.
어, 아직 안 끝났어요.
어, 제가 오늘 경찰인데 사실 제가 도둑이에요.
음.
저는 어, 오늘 미션은 여러분의 마음을 훔치겠습니다.
훔치러.
야.
야, 경찰이지만 도둑. 경찰이지만 도둑.
왜 그래?
경찰이지만 도둑.
내 마음이 없어졌어.
아이고.
엄청 죽었네. 아이고 아이고.
야, 우리 리키가
에프비하고 뭔 상관이야 컨셉하고?
사 일 전부터 짠 대사입니다. 예, 여러분의 마음을 훔치는 도둑. 자, 건욱 씨 인사 한번 드려보죠.
어, 놀라운 토요일이 너무 핫하다고 해서 불시 점검 온 자나깨나 불조심 제로베이스 폭도둑입니다.
아,
준비한데.
자나깨나 불조심.
Oh, yes.
저기 지금 잠깐만 어, 얼굴 어플 쓴 거 아니죠?
아, 아,
얼굴이 너무 작어. 예. 자, 인사 한번 드려보죠.
안녕하세요. 제로베이스원의 군기반장 한유진입니다.
오, 군기반장.
어, 유진, 어, 유, 유진 군이 군기반장이에요.
아, 네, 그렇습니다.
어우, 야, 야, 야.
안녕하세요. 햇님이네 간식 도둑을 저지하러 온 영웅 배트맨 제로베이스원의 김태래입니다.
오, 잘생겼네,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 좀 받아요. 자, 다시 한번 인사해 주세요. 시작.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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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이걸로 하려고.
아, 청진기.
잘 들으려고.
맞아요.
해봤는데.
네, 제로베이스원 장하입니다.
아. 하우. 자, 이렇게 해서 제로베이스원 전 멤버가 간식 게임 출격을 합니다.
어, 판 터지네 판.
과연 죠.
잘할 수 있어 고딩?
그렇죠.
너가
너가 선전해야 돼.
아니, 잘 몰라요. 근데.
현역이잖아, 현역.
녹아요. 빨리 먹어. 맞추면 바로 먹어요.
네.
팀 생각 안 해도 돼요. 자, 첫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이거 맞출게.
대반장 넉살 대반장 넉살.
넉살! 넉살! 어, 대단히 반갑고 어, 대단히 반갑고 상당히 고맙습니다.
실패.
오?
실패.
오? 이거 세호 형 거 아니야? 오? 이거 세호 형 거 아니야 이거?
태연!
구십 퍼센트 정답.
태연.
태연.
대단히 반갑습니다. 상당히 고맙습니다.
정답입니다.
와, 이게 뭐야?
대단히 대단히 반갑고는 아니죠.
아니 이거가 무슨 다 같이 써야지 그거.
나도 안 해. 알면서도 안 맞췄어 이거. 유행될까 봐.
예쁘지. 자,
나 우리 멤버들이 먹는 거 봐도 배불러.
초부고부. 야, 오늘 완전 초부고부다.
김규빈!
어?
초부고부가
초등학생 부모님, 고등학생 부모님.
오! 오!
실패. 아, 재밌었어. 재밌었어. 규빈 재밌었어요.
장하.
장하오.
초밥 두부 고기 두부.
초밥 두부, 고기 두부.
어 맞아 그럴싸해.
너무 초밥 두부 너무 순백의 오답이다.
야, 재밌네.
순백의 오답.
순백의 오답. 오십 퍼센트 정답.
진짜요? 진짜? 진짜요?
두부야 두부.
건욱.
영 퍼센트.
어, 아니네.
건욱.
초밥으로 갈까요, 부장님? 고기로 갈까요, 부장님?
어? 어? 어?
대박. 대박 그거 아니야?
자. 건욱 이따가 맞히면 두 개 올려드립니다. 아, 아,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오십 퍼센트 정답.
감사합니다.
오십 퍼센트 정답.
초밥이랑 고기
오십 퍼센트 정답.
고기가 맞나?
초밥이랑 고기가 맞네.
야, 지금 부가 지금 넉살 왔구나. 아, 왔어.
뭔데, 뭔데, 뭔데?
이건 왔어.
초밥 뷔페, 고기 뷔페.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이거를 어떻게 생각해?
근데 질문 있는데.
뭐야? 아니 우리 하오 왜요?
질문 있는데요.
응.
근데 항상 길에서 보는 거 다 뷔페라고 쓰는 건데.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게 이제
그러네.
아 초비 고비 이렇게 해야 돼.
아.
아, 이거는 문제 있어.
야, 디테일하네. 부로 하지 말고 초비, 고비로 했었어야 된다.
불편해서 못 먹겠어요.
먹어요, 먹어.
불편해서 아니 미안해요.
얼음만 주실 수 있어요.
얼음 아니 그건 안 그건 안 돼요. 미안해요.
현실의 세계는 냉정해요.
자, 보여
나 이거 좋아. 재밌어.
주세요.
주세요.
지금부터 다 하늘 위로 함성 발사. 이 노래는 이 만화의 네모이다.
김규빈!
규빈 네모이다.
김규빈!
규빈
이 노래는 이 만화의 엔딩송이다. 오 맞아 맞아.
해내는 건가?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이 춤 하시는 분들 나오세요.
보여줘 보여줘.
춤 하시는 분들, Let's go.
뭐 다 도와주네.
알아, 안무를.
뭐 다 도와주네.
알아, 안무를.
오.
이걸 어떻게 알아?
야, 야, 키가 네 명이야.
그냥 안다고 다?
와,
오.
이걸 어떻게 알아?
야, 야,
우와.
그냥 안다고 다?
키가 네 명이야. 와, 오, 와우.
와.
야,
잘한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한다.
나리 기립박수.
너무 홀린 듯이. 너무 잘한다.
나래 언니한테 가서.
너무 잘해요. 삼 점 슛. 손 잡았어. 손 잡았어. 손 잡았어.
어. 요거 여기서 한번 먹고 카메라 한번 보고 청량한 표정 한번만 줘요. 그렇지? 네, 씨에프처럼. 규빈 씨, 딱 먹고 같이 먹을래까지. 대사 같이 먹을래?
같이 먹을래? 이렇게.
오케이. 레디.
잘해야 한다.
자, 들어갑니다.
애교 애교 톤으로.
레디. 자, 롤 준비됐죠?
네.
자, 뒤에 스텝 누구야? 자, 레디. 액션. 컷! 그거 컷! 그거까지 괜찮아. 야, 야, 너무 세. 이거 꽝꽝 올려놓은 건데.
오 맛있다.
어머, 치아가 건강해. 람이 아닌가 봐.
그래도 건치네. 다음 문제 주세요.
자, 배드키즈.
어, 이거.
귓방맹이. 우리 맞출 수 있다. 가로수길 할 거 없는 강남 오빠들.
나래.
매너 있어요. 재력 있어요.
야, 이거 나래
알고 보니 네모도 있어요.
나래.
나래.
가로수길 할 것 없는 강남 오빠들 알고 보니 애도 있어요.
진짜요?
이건 충격적인.
실패.
한해. 어, 아니요.
한해.
알고 보니 자가 아파트도 있어요.
실패.
선민 선민.
자,
선민 선민.
자, 한빈.
길잖아, 길잖아.
어?
한빈.
알고 보니 초등학생 애도 있어요.
어? 진짜로?
진짜 진짜 나쁜 사람.
이건 드라마, 막장 드라마.
앞으로 나와주시고. 자, 이 노래에 맞춰서 어떤 퍼포먼스가 나올지, 여기서 귓방맹이 치면서 이렇게 연결이 될지. 자, 정답입니다.
와, 이거 어떻게 맞춰? 보여줘.
준비하시고.
보여줘, 보여줘.
어, 맞지 않아?
잘한다. 귓방맹이야.
성공. 야.
부럽다.
어, 저런 인사도 되게 잘 어울린다, 이거.
왜 이렇게 비틀거려? 어깨 결, 어깨 결리셔.
동현이 형은 왜 어깨.
빨리 어깨 좀 올려드려.
자, 이렇게 해서 한빈까지 먹게 됩니다. 한빈까지 먹게 되고. 아니, 다음 가사 오픈. 자, 밤새 놀아보자. 필요한 건 뭐 카페인.
오려.
맞춰야지.
오려면 오든, 오려면 오든가.
맞춰야지.
암호는 네모.
건우!
건우.
밤새 놀아보자 필요한 건 뭐 카페 오려면 오든가 암호는 야 사팔팔오.
어. 야, 연기 쪽에 욕심이 있네.
오.
연기 쪽에 욕심이 있어, 건욱이는. 여러분, 숫자는 아닙니다. 올드한 암호예요.
아, 어, 아니.
암호는?
어, 문 열 때 뭐, 뭐, 뭐지? 아니.
누구세요? 암호는?
건우!
건우!
건우! 건우! 건우!
건우!
열려라 참깨? 열려라 참깨?
너무 고소하지. 정답입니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와! 나, 너, 나 몰라.
Come on. Zero base one.
어, 온다, 온다.
Zero base one. Zero base one.
기세다 기세.
성공입니다. 건우 예. 성공. 장미를 두 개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건우.
근데 발차기 왜 했는지 물어봐주면 안 돼?
갑자기 갑자기 김장훈 형님 발차기를.
갑자기 장훈 형님 발차기.
어.
자, 지, 지웅 발차기 갑자기 왜 한 거예요?
발차기 갑자기 하고 싶었습니다. 갑자기 하고 싶었습니다.
하고 싶으면 갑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시면 돼요. 게임 체인지합니다.
어.
보여주세요. 목에 팔.
목에 팔.
목에 팔.
목에 팔.
신조어입니다.
목에 팔.
신조어입니다. 신조어. 신조어. 목에 팔.
지웅!
지웅.
모기가 계속 팔에 붙어.
어? 깜짝이야.
어. 진짜?
어, 맞는 거.
실패. 아.
아!
됐다. 유진.
유진. 모든 계정 팔로우.
아, 맞나?
정답입니다. 오, 야, 오, 잘해.
오, 좋아,
야, 유진, 헤이, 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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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얘 몰라 이 노래.
그러니까 모르.
얘 몰라 이 노래.
그러니까 모르.
이 노래 몰라. 얘 몰라 이 노래.
그러니까 모르.
이 노래 몰라.
정답. 야, 강력하네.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남아공.
야, 옛날 거 같은데 옛날 느낌이야 이거.
뭡니까? 남아공. 남아공.
이거 뭐예요? 아, 빨리 빨리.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아,
가사 뭐예요?
지웅!
어, 어, 어,
남아, 지웅! 남아, 남아서 남아, 남아서 공부나 해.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야, 이거 빼고 다 얘기했어. 지웅, 야, 해.
아유, 야. 아유, 야.
오, 야, 야, 어.
야, 이거 뭐야? 유진 보지 마.
어, 쓰리, 포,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샤, 성공.
기재가 기재가.
오, 지금 뭐 기립박수 나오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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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제는 먹자.
김동현 하오를 위해 준비했습니다.
오.
무슨 연관성?
진짜요?
어, 이 연관성이 뭐야?
더운 거야 뭐야?
없는데?
보여주세요.
아무리 봐도 없는데.
몰라요? 몰라요?
와, 이거 진짜 안 돼요.
몰라요?
진짜로.
하오 몰라요? 하오가 진짜 좋아하는 그건데.
노래 어떻게 하는
그렇지. 봤죠? 이거 봤죠? 하오 봤죠? 이 드라마 봤죠?
봤는데 연습했어요.
연습했어요. 어떻게 그걸 맞춰야지. 이 드라마 맨날 봤다면서요.
아, 이거 어디 부분이지?
자, 자신 없는 나, 너라는 계, 계절?
하오. 개가 두 번 반복입니까? 정확히 얘기하세요. 개 계절입니까? 정확히.
계절!
정답.
예!
자, 나오세요.
어? 라이브?
동현이 형도 이 노래 안 돼요. 동현이 형도.
나오세요.
노래 좋아하는 노래긴 한데.
자, 에일리원입니다.
에일리원.
팀 이름은 에일리원.
있었던 거야. 마간에.
하지 마. 그 팀 안에서 포지션이 어떻게 되시죠?
저 비주얼 라인이요.
비주얼 라인. 오, 야, 야. 저도 비주얼. 경택이의 비주얼.
오, 그래, 그래.
경택이 쪽의 꽃미남이라서. 에일리언 비주얼.
자, 에일리원.
에일리언 비주얼.
충격적인 비주얼.
에일리언.
비주얼 그룹입니다. 에일리원의 무대입니다. 음악 주세요.
첫 주먹에 너에게 가겠다.
아, 이 노래 좋죠.
노래방인데요.
첫 주먹에 케이오로 가겠다의 주인공.
남자 루피에 감사합니다.
티케이오로 가겠다의 주인공.
케이오로 가겠다.
티케이오로 가겠다.
첫 주먹에 케이오로.
놀토의 에일리언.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오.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찬란한 것을
너무 잘하시네.
작은 숨결보다
아, 계속 계속 불러줘. 멜로디 올려줘, 멜로디.
겁없이 날
울어준 사랑.
이게 내 목포잖아.
몹시도 좋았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우습게 질투도 했던 평범한 모든 순간들이 캄캄한 영원 그 오랜 기다림 속으로 햇살처럼 네가 내렸다.
너무 잘해.
끝났어.
성공.
와.
성공입니다. 아, 자,
한번 cheers 하고 싶었어요.
경기장을 누비고 다닌다.
아.
Cheers.
이건 약간 요즘 느낌이야. 요즘 느낌.
카뿜리.
리 카품, 카품 리.
아, 사람 이름 아닙니다.
카품 리.
동네 동네 이름.
동네 이름 아니에요.
리 무슨 리?
한빈 씨랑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저랑요?
아, 탱구 눈치셨어요.
정답. 매튜.
매튜.
카리스마 뿜뿜 리더.
정답입니다.
이 말이 오늘.
나 진짜 몰랐는데.
어?
아, 리더야?
아, 이건 알아. 이거 저 이거 저 그쵸 그쵸. 아, 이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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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세긴 세더라고.
Let's go! 오세요, 오세요. 매튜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아.
저 부탁 있는데요.
네, 뭐예요?
씨에프 해도 되나요?
네네.
광고요?
어, 어.
광고요? 저 혹시 누나랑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아, 씨에프. 아, 나래랑 씨에프 한번 해보고 싶대요.
괜찮죠?
야.
결이 다른데?
지금 시나리오가 학교가 끝났어요.
어, 어, 시나리오도 짰어.
네. 네네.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재밌어.
교복이 독특하네.
오!
누가 학교에서
뭐지? 오케이, 좋았어.
저게 뭐냐면 세계 맥주 그거 먹는 거야. 네. 맥주별로, 맥주별로.
아니, 가방, 가방.
라거, 라거랑 이렇게 해서 좀 맥주. 그러면 여기서 기다리고 있고 학교 끝나고 오는 거예요.
네.
자, 레디.
어, 진짜 영심이 같아.
액션.
누나, 엄청 덥지?
어. 그리고 지가 뭐?
같이 마실래요?
어. 한번 한번 먹고 줬어. 한번 한번 먹고 줬어.
누나 가방에서 빨대 더 있잖아요. 누나 가방에서 빨대 더 있잖아요.
아, 있네요.
그래, 가방에서 그래, 가방에서 그래, 누나 빨대.
이걸 어떻게 먹은 거야? 이걸 어떻게? 아, 진짜 웃겨. 아, 예, 알겠어요.
그래.
누나 빨대.